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을 읽어주고, 야, 사연 읽어주고 기나긴 사연이야. 참 기나긴 사연인데 지금 뭐라고 조언을 해줄 수가 없어. 그냥 그냥 여러분도 그냥 답답하고 이런 사람도 있다 생각하고, 저는 현재 약 이 년 차쯤 되는 웹 개발자입니다. 지금 회사를 다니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질문 먼저 두, 뭐, 두가 뭐냐 두괄식으로 드리자면 이 프로젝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프로젝트 투입 당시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갑자기 고객 쪽에서 회의 진행하다가 어 뭐냐 아 뭐냐 어디 있다 말지? 아, 저 포함 진행하고 저 포함 세 명의 사원과 팀장 한 명이 같이 들어갔습니다. 고객은 구축 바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하고 자기 요구사항을 쌀라쌀라하고 일반식으로는 agile로 추진하고자 하고 자기가 미니멀 라이, 뭐 라이, 라이션을 추구하면서 앱은 쏘카 정도의 퀄리티면 되겠고 웹사이트는 이것저것 해서 몇몇 개의 사이트를 구축하면 된다고 말하더라고요. 의뢰 그렇듯이 개발 쪽 관해서는 문외한, 문외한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회의에서 네 번 정도 더 진행하고 나서 나온 결론은 결국 삼에서 사 개월 내에 앱 하나 웹사이트 세 개 구축했다 결정이 났습니다. 문제는 현재 가용인원의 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웹조차도 맨땅에서 프로젝트 올릴 수준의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어찌 어찌하여 넌지시 물어도 나오는 결론은 배워서 해봐라입니다. 이후 팀장에게 받은 지시는 웹사이트 아키텍처 준비하라 해서 스프링 부트로 준비하고 있는 상태고, 이게 뭐냐 뭐냐 이 아키텍 준비해서 스프링 부트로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거 거의 끝날 즈음 갑자기 팀장한테 메일 오더라고요. A 사원은 이거, B 사원 이거, 너는 이거, 인당 하나씩 고객 쪽에서 말할 거를 바탕으로 화면 설계 제작해 오라고. 저는 바로 달려와서 못한다고 했습니다. 설계해 본 적 없다고요. 그래서 그래도 해보라길래 이거 지시한 팀장님이 제 직속도 아니고 타 팀장인데 제 직속 팀장한테 전화까지 걸어서 이런 걸 시킨다. 난 프로젝트 설계는 전혀 모른다. 내 역량 밖이다. 모르겠다. 결국 안 한다 되길 했는데 지금 같은 진행사 팀장한테 찍힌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하는 팀장이 우리한테 일 지시를 며칠까지 해오라고 하시는데 설계도 우리 시키고 개발도 우리 시키고 시키 뭐 시, 뭐냐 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런 일정 관리만 하시겠다는 건데 사원급 세 명 데리고 뭐 어쩌라고 모르겠습니다. 뭐 앱은 어찌어찌 뼈를 깎아서 진행한다면 쳐도 앱은 고객 쪽에서 아이오에스로 진행하길 원하고 진짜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진짜 배워서 시키려는 건지 프로젝트 일정도 삼 개월 내에 구현하라는데 배워서 만들라. 맨날 화면 찍고 에스큐엘 문 짜고 코딩만 하다 이런 일이 겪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어찌할지 현실 부정을. 혹시 이거 사실 회사 지, 지원 키우고 우리 진짜 공부시켜 주려고 이러는 건지 싶어서 이런저런 물어봤는데 진짜 한 프로젝트더라고요. 진짜 대책 없습니다. 차라리 나는 병신이요 하면서 놔버리고 버틸까 싶은데 그런데 되면 팀장이 그냥 이 프로젝트 며칠까지 만들어와 이런 식으로 지시할 것 같아 무섭습니다. 사실 그냥 하소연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어, 이런 거 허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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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다해. 근데 그, 그니까 내가 language가 자바잖아. 자바인데 뭐 피에이치피를 시키거나, 아니, 에이에스피를 하거나, 뭐 단, 닷넷을 하거나 막 이런 경우도 허다해, 허다해. 근데 iOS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iOS 시키면 어, 안드로이드는 좀 나은데 iOS는 조금 시간도 걸리고 개념 잡기도 있고 맥북도 있어야 되고 language가 조금 개념이 조금 틀려. 그리고 웹하던 애들이 앱으로 하면 약간 그, 그 개념이 조금 틀려. 웹하고 앱은 개념이 조금 틀려서 그거 잡는데도 조금 걸리는데 만약 저렇게 하라 그러면 어떡할래. 그러니까 나는 내가 리더고 밑에 그 저번에 옛날에 그 하나에 하나 있었어. 내가 거의 일 년 넘게 만든 걸 뭐 거의 다 주고 걔가 그걸 갖고 그거 수정하고 작업하고 그 정도 하는데도 한, 한 달 정도 있으니까 능숙하더라. 다 했어. 걔가 아이, iOS, 안드로이드, 웹, 웹도 그 Vue, Vue로 짠, Vue로 짠 것도 받았지. 어느 정도 하고 조금 했지. 그리고 그 어, J, 제이에스티엘을 해갖고 스프링에서 그거 Spring Boot로 만든 거, 그냥 스프링으로 만든 거, 뭐 제이에스티엘에서 그냥 코딩된 거, Vue 제이에스로 한 거, 이런 거 모든 걸 한 애가 다 했어요. 수습이라는 애가 똘똘했어. 근데 내가 가르쳐주긴 했지. 나는 그 가르쳐주고 컨설팅 해주고 이것저것 했는데 혼을 많이 냈지. 이걸 왜 못해 하고 혼을 많이 냈지. 혼을 많이 내고 걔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만 했더니 스스로 했거든. 스스로 했어. 그러면서 나는 뭐를 했냐면 그쪽 회사 윗선들하고 어마어마하게 싸웠어. 하, 싸워봐야 나만 욕먹지. 내가 좀 오지랖스럽거든. 뭐라고 했냐면 애 하나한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파트만 네 개다. 그러니까 네 명을 뽑든지 아니면 이쪽에서 최소한 웹 쪽은 하나를 치더라도 세 명 이상은 뽑으셔야 된다. 초급 이상 중급으로 좀 이렇게 뽑아서 중급 초급 섞어서 이렇게 세 명이서 업무 인수계 받아요. 애한테 하나를 다 시키시면 되냐고. 윗선하고 지랄하고 또 뭐 시켰는데 애가 나한테 막 물어보고 막 하는 거야. 걔가 일을 못해서 열받아. 아, 알았다고 전화 끊으라고. 그래서 윗선에 대고 지랄지랄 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애가 해. 애가 일을 잘해. 하고 나니까 지랄지랄거린 나만 바보 된 거지. 바보가 됐어. 정말 바보가 됐어. 왜냐면 내가 뭐라 그랬거든. 그렇게 세 명을 더 뽑으시고 이렇게 하셔야지. 애 하나 갖고 애 죽으라는 얘기지 않냐고. 애 이러면 그만둔다고 얘기를 했어. 근데 걔가 그만뒀지. 그만뒀지. 어느 정도 하고 실력 다 쌓고 다 받아먹고 이제 그만뒀어. 그런 회사는 안 다녔어. 다른 회사를 갔지. 요번에도 저번에 뭐 있어 전, 전화를 어떻게 받을 일이 있었는데 했는데 딴 회사 갔다 그러더라고. 그 회사에서 그만두고. 보통 그렇게 시키면 회사를 오래 못 다녀. 하긴 하더라고. 하긴 해. 아이오에스도 하긴 해. 하는데 할 수 있고 못 할 수 있는데 어차피 본인이 턴키로 받았어? 아니잖아. 며칠까지는 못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걸 꼭 해야 돼? 그러니까 솔직히 꼭 할 수도 있어. 할 수도 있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는데 해봐도 재밌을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무리한 얘기야. 근데 그런 무리한 얘기들이 많아 여기서. 그리고 내 밑에 그 수습이었잖아. 수습이었는데 지금 한 네 가지를 거의 한 달 내로 다 끝내라. 한 달 내로 다 업무를 받고 업무를 지금 수정하고, 걔가 뭐 새로 구축하진 않았어. 그 안에 내용을 수정하고 뭐 더 추가하고 이런 거를 한 거지. 페이지 하나 더 추가하고 막 그런 정도를 했는데 그것도 어렵지. 그런 네 개를 했다는 자체가 내가 만든 거를. 그 내가 서포트는 조금 해줘. 조금밖에 안 해줘. 얘 그때도 니네 들었잖아. 나한테 전화 와서 징징 짜고 물어봤을 때 내가 딱 한마디 했잖아. 네가 평생을 내가 넌 나한테 물어볼 거냐고. 또 굉장히 매서 걔 거의 울기 일보 직전까지 혼을 냈대. 그 다음부터 전화가 없어. 그러면서 지가 찾아서 스스로 해서 나중 되었더니 그 회사에서도 인정받았는데 회사에서 안녕한 거지. <laughs> 그만둘 줄 알았지. 왜 그러냐면은 당연히 그만두지. 애한테 그렇게 혹사시키면, 댁들한테 그렇게 혹사시키면 댁들은 그거 하겠어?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아이오에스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야, 회사에서 시키는데 꽁으로 공부하는 거잖아. 해서 못하면 많은 거 아니야. 네가 그 일 턴키로 받았어? 빠장나. 어이씨, 내가 하나도 모르는데 공부했는데 요것밖에 못했는데 왜 그러세요? 그러면 누가 뭐라 그러겠어? 누가 왜 그래? 너 능력 안 되고 어쩌지 저쩌지. 어휴, 저 제가 능력이 안 돼서 안 됐습니다. 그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문제인데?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 시키면 어차피 둘 중에 하나야. 그, 어, 그, 니, 니 팀장한테서 아이오에스도 안 했는데 왜 그러시냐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네가 좀 해봐라 이렇게 수주지. 왜 그러냐면 그 회사는 더 골박는 회사지. 그 피엠이라는 애는 얼마나 복장이 터지겠냐.
그러니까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 바꿔놓고. 피엠이 됐어. 분명히 iOS 하나에 웹 세 페이지인데 달랑 애 셋 주고 iOS 하지도 못하는 애를 줬어. 그 회사에서 준 거 아니야. 네 본사에서. 본사에서 이 팀장은 할 줄 아는 애 달라 그랬을 거 아니야. 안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됐어? 안 해주지. 그럼 어쩔 수 없지. 밑에 갈궈야지. 존나리 갈구는 거지. 뭐 그래서 안 되면 위에서는 핑계 대겠지. 네가 iOS 하는 애 달라 그랬는데 안 줘서 못한 거잖냐. 얘 했는데 지도 도망갈 궁리 찾는 거지. 그런 게 허다하고 그러다 부러지는 프로젝트 많고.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런 프로젝트가 좀 부러져야 돼. 부러지고 못하고 부러지고 못하고 좆되고 그 회사에서 한 백 배 정도 손해보고 그래야 되는데 개발자 니네들이 다 잘못된 거야. 오픈날 보면 다 돼 있어. 오픈날 보면 다 돼 있어. iOS 내가 보기엔 대기할걸? <laughs> 대기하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이 너무 답답하면 사람을 하나 더 윗서 본사에 얘기해갖고 거의 배째라 분위기 때 어차피 엎어지는 건데 위에서 본사에서 어떻게 해줘야지. 해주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야. 프로젝트 날 프로젝트 끝나. 엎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윗선들은 지금도 그래. 그렇게 시켜. 나, 내가 지랄 해보잖아. 내가 지랄을 했잖아. 저번에 꼭. 꼬맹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막 지랄하고 거의 한 시간 동안 내 그 고객사잖아. 고객사. 고객사한테 지랄을 했어. 차라리 내가 이 업무를 안 넘기겠다는 게 아니라 넘기는데 세 명을 뽑아와라. 애, 이거 수습 기간 있네. 하나 뽑아왔는데 애가 했어. 다. 그리고 나한테 나중에 뭐라 그랬어. 편하셨죠? 애가 많이 해서. 다 그랬어. 아, 예, 애 잘하던데요? 그러고 말았어. 그러면 나만 이상한 사람 된 거잖아. 나만 이상한 사람 된 거잖아. 근데 네 팀장도 똑같을 수 있대도. 니네들이 막 해서 위에서 아 못한다 근데 니네가 어떻게 해서 했어. 위에서 그럴 거야. 아, 야 하잖아. 애들 잘하고 똘똘한 애 줬어 했으면 하는데 너 왜 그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팀장만 또 병신되는 거지. 잘 생각해. 세상이라는 건 지금, 지금 개발자들의 상황이 지옥의 불구덩이니 개새끼 족같이 욕하고 그러는 다 너희들 개발자들이 그렇게 만든 거야. 너희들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거든. 나도. 나도. 내가 나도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거야. 나도. 하, 그래서 외노자들이 우리는 해외 외노자들 좋게 생각해. 좋게 생각하면 해외 외노자들이 없는 것이. 왜 그러면 그렇게 시키면 해외 애들은 절대로 안 하거든. <laughs> 외국 애들은. 그래서 인도나 뭐 심지어 그 중국 애들도 안 해, 안 해. 절대로 안 해. 중국 애들도. 그래서 우리나라 애들은 외국인 노동자가 없는 거야, 개발자. 그게 좋게 생각해. 그래서 네가 급여를 잘 받고 취업할 때도 많은 거야. 알았지? <laughs> 그리고 어쩔 수 없어. 그냥 사연만 들어줄게. 뭐 그건 네가 알아서 하는 일인데. 근데 삼 개월 후에 보자고. 삼 개월 있다가 사연 남겨줘. 좋아. 삼 개월 있다 보면 어, 프로젝트 끝났습니다. 어째 어째 해서 다 완료했습니다. 할 거야. 네, 들어가요.